자, 일곱 번째는 일곱 번째 또 읽어봅시다. 시작. 영적인 은사를 구하라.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고린도서 14장 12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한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성경에서 여러 가지를 구하라고 하는데 특별히 보니까 찾아보니까 바로 영적인 은사를 구하라고 써 있더라고요. 고린도 14장 12절을 보니까 교회의 덕을 위해서 영적 은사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 12장에 보니까 12가지 은사가 쭉 나오잖아요. 근데 그 은사를 구하는 목적은 뭐냐면, 그 은사를 주님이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교회의 덕을 위해서다. 나의 유익도 있겠지만 교회, 옆 사람이 있는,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덕을 끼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은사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고린도서 12장 1절에 보니까 우리를 유익되게 하기 위해서, 나도 유익하고 옆 사람도 유익하고 이 교회도 유익되기 위해서 영적 은사를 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하면서 그래, 방언도 그렇지. <laughs> 방언 다 봤잖아요. 오늘날에 방언 다 하잖아요. 방언은 무슨 은사입니까? 기도의 은사잖아요. 그럼 방언 주신 목적은 무엇이에요? 기도하라고 주는 거죠. 딱 은사의 목적이 있어요. 병 고치는 사람 뭐 하라고? 병 고치라고. 믿음의 은사 주는 사람은 뭐 하라고? 믿음 가지고 살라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세우라고. 예언의 은사는 무엇입니까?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 예언의 은사를 주는 거고. 다 유익이잖아요. 영적인 은사도 임하길 바래요. 영적인 은사도 구하라. 자, 다시 결론. 첫 번째, 뭘 구하라고요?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구하라. 이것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라. 두 번째는 나라를 위해서 구해라. 무엇? 평안. 교회도 평안, 나라도 평안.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도 평안. 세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네 번째는 영적인 지혜를 구해라. 다섯 번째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라. 특별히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여러분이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깨어 항상 기도하기를 힘쓰고 옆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마지막으로 영적 은사를 구하라. 할렐루야. 너무 많죠? 생각나는 거 한 가지 두 가지 잡으시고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내게 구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반드시 응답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